단어 먼저 보고 시작을 할게요. For, so, yet, nor. For, so, yet, nor. 뜻은요. For, 왜냐하면, so, 그래서, yet, 그렇지만, nor, 뭐뭐도 또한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써있는 이 단어들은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쓰이는 단어들이에요. 이렇게 두 문장을 연결하는 것을 접속사라고 해요. 그것도 대등하게 연결한다 해서 등위 접속사라고 해요. 그러면 두 개의 문장을 이 단어들을 넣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그 차이를 비교해 볼게요. I came home late 하는 문장 하나와 I was busy라는 문장 또 하나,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 볼게요. 이때는 여기다 콤마를 찍어주시면 돼요. I came home late. 나는 집에 늦게 왔다. For. 왜냐하면 I was busy. 나는 바빴다. 나는 바빴기 때문에 집에 늦게 왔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so로 연결해 볼게요. I was busy. 나는 바빴다. So. 그래서 I came home late. 나는 집에 늦게 왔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yet을 가지고 연결해 볼게요.
Yet이라는 이 단어는 but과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그렇지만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yet이나 but을 쓸 경우에는 앞에 문장이 긍정이면 뒤에 문장은 부정으로, 앞에 문장이 부정이면 뒤에 문장은 반대로 긍정으로 해주시면 돼요. 볼게요. I was busy. 나는 바빴다. Yet. 그렇지만, 그러나 I didn't come home late. 나는 집에 늦게 오지 않았다. 나는 바빴지만 집에 일찍 왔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nor 가지고 해볼게요. 이 nor 이 단어 자체가 아니다라는 부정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no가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not은 안 쓰시면 돼요. 지우시면 돼요. 이렇게 지우고 여기 문장 보면 I was, I came, I didn't 하고 주어 다음에 동사가 써졌지만 no가 들어오게 되면 바꿔주시면 돼요. I did가 아니라 did I로 바꿔서 써주시면 돼요. I was not busy. 나는 바쁘지 않았다. 또한 did I come home late? 집에 늦게 오지도 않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no를 쓰게 되면 앞에 문장도 부정, 뒤에 문장도 부정하는 문장이 돼요. 또 해볼게요. You will succeed라는 문장 하나와 You are diligent라는 문장 또 하나 연결해 볼게요. You will succeed. 너는 성공할 거야. For. 왜냐하면 you are diligent. 너는 부지런하다. 부지런하기 때문에 성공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So로 연결해 볼게요.
You are diligent. 너는 부지런하다. So 그래서 you will succeed. 너는 성공할 거야. 라는 문장이야. 이번엔 yet으로 연결할게요. Yet은 그렇지만 반대의 사실이죠. You are diligent. 너는 부지런하다. 그렇지만 yet you won't succeed. 너는 성공하지는 못할 거야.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nor 가지고 해볼게요. No 자체가 아니다라는 부정이죠. 그래서 여기 not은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또 nor를 썼을 경우에는 주어 동사를 바꿔주시면 되죠. 이렇게. You are not diligent. 너는 부지런하지 않았어. 또한 did you succeed? 너는 성공하지도 못했어. 두 개가 다 부정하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She didn't say anything. 그녀는 아무 말 하지 않았다. She was angry. 그녀는 화가 났다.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에요. 이어볼게요. 그녀는 아무 말 하지 않았다. For. 왜냐하면 그녀는 화가 났다. 화가 났기 때문에 아무 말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so로 연결해 볼게요. She was angry. 그녀는 화가 났다. So. 그래서 she didn't say anything. 아무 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yet으로 연결할게요.
예. She was angry. 그녀는 화가 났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she didn't say anything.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두 개의 문장이 똑같죠? so와 yet만 다르죠. so를 썼을 경우에는 그 여자는 화가 나서 아무 말 안 했다. 이런 뜻이고요. yet을 썼을 경우에는 그녀는 화가 났지만 아무 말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no를 사용해 볼게요. No 자체가 부정하는 말이기 때문에 not은 지우면 되죠. 이번에는 주어와 동사 자리를 바꿔주셔야 되죠. She did가 아니라 did she로. She was not angry. 그녀는 화가 나지 않았다. 또한 did she say anything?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화도 안 났고 아무 말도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Everybody likes you라는 문장 하나와 You are kind라는 문장 또 하나 연결해 볼게요. Everybody likes you. 모두 너를 좋아한다. For. 왜냐하면 you are kind. 네가 친절해서 라는 뜻이야. 이번엔 so로 연결해 볼게요. You are kind. 너는 친절하다. So. 그래서 everybody likes you. 모두 너를 좋아하는 거야 라는 뜻이야. 이번엔 yet을 써볼게요.
Yet을 쓸 경우에는 앞이 부정이면 뒤에는 긍정이죠. You are not kind. 너는 친절하지 않다. Yet, 그렇지만 everybody likes you. 모두 너를 좋아한다. 친절하지 않는데도 너를 좋아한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no를 사용해 볼게요. No를 쓸 경우에는 not을 쓸 필요가 없죠. 그리고 no를 쓸 경우에는 주어 동사 자리를 바꿔주시면 되죠. 그래서 everybody does가 아니라 does everybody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You are not kind. 너는 친절하지 않다. 또한 does everybody like you. 모두 너를 좋아하지도 않는다. 친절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Something smells delicious 라는 문장 하나와 She makes a cake 라는 문장 두 개예요. 이어볼게요. Four. Something smells delicious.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 For. 왜냐하면 she makes a cake. 그녀가 케이크를 만든다. 케이크를 만들기 때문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라는 뜻이에요. So로 연결해 볼게요. She makes a cake. 그녀가 케이크를 만든다. So, 그래서 something smells delicious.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yet으로 연결할게요.
예. She makes a cake. 그녀가 케이크를 만든다. Yet. 그렇지만 something doesn't smell delicious. 뭔가 맛있는 냄새 나지 않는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nor 가지고 해볼게요. Nor, nor 자체가 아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not은 지워야 되죠. Nor일 경우에는 주어 동사 자리를 바꿔주셔야 되죠. 그래서 something did가 아니라 did someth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She didn't make a cake. 그녀는 케이크를 만들지 않았다. 또한 did something smell delicious? 뭔가 맛있는 냄새도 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등위 접속사 중에 for와 so와 yet, nor가 들어가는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